저는요, 저 의외로요, 고등학교 3년 선도부 했어요. 의외죠. 공고 나왔어요. 공고 나왔는데 3년 동안 그거 했어요. 선도부. 선도부를 계속 했던 이유가 뭐냐면 학교에서 반장, 부반장, 선도부 모여가지고 회의를 해. 일주일마다 수업을 빼먹고. 그것도 너무 좋았고, 그리고 간부회의 가는 것도 너무 좋았고, 수업을 빼먹으니까.
수업이 싫으니까. <laughs>
그리고 한 달에 한 번씩 간부 수련회를 갔었어. 그 재미가 쏠쏠하거든.
말이 수련회지 놀러 가는 거야.
놀러 가는 거죠. 몰래 몰래 석수통에다가 이제 뭐 이렇게 담아가지고.
알 수 없는 썸도 생기고 또.
<laughs> 그런 적은 없던 것 같아요. 고등학교 때는 그런 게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고등학교 때는 고등학교 생활 되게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나는 뭐 난장도 가끔 까면서, 난장은 여름에 까죠. 겨울엔 추우니까 보통 <laughs> 여름에 난장을 까는데, 어머 죄송해요. 이거 너무 싼 말인가? 저는 또 한강 주위에 살거든요. 집이 천호동에 사니까 한강 되게 가까워요.
<laughs>
그러면은 날도 좋겠다, 선선하겠다. 그러면은 그냥 하룻밤 거기서 뭐 <laughs>
난장 가는 거죠 뭐. 내가 한강에서 잡았잖아 언니. 아무것도 안 했는데 손톱에 막 때가 끼고 <laughs> 일어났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서 이제 하루 머물고 집에 들어가는데 문을 열자마자 뭐가 푹 날라와. 뭔 줄 알아? 선풍기가 <laughs> 날라오는 거야. 아빠가 날 보자마자 거실에다 선풍기를 집어 던졌어.
피했어요.
<laughs> 문 싹 닫고 나갔지 다시. <laughs> 그런 뭐 많이 있었어요. 그리고 집이 제가 집 2층이었는데 옛날 집은 창문들이 너무 구식이면은 너무 춥잖아. 그래서 창문을 올 싹 가리를 했는데 위에 창문이 요만큼밖에 안 열려요. 내가 그때는 더 말랐었거든요. 나 거기서 그거 사왔잖아. 사다리.
나갔다 들어왔다 하려고. <laughs>
<laughs> 분명히 나는 집에 와서 자잖아. 자고 있는데 어머니 아버지가 주무시면은 통으로 이제 사다리를 넘어서 나가서 사다리 타고 다시 들어오죠.
어른들 주무시면 나가야지.
<laughs> 아버지 일어나시기 전에.
난 그럴 수 없었어. 방범창이 다 돼 있어갖고. <laughs>
우리 뭐 집 2층이고 단독주택이니까 다 통유리에다가 위에만 이렇게 열리는 거였거든. 저 엄한 선도부 아니었어요. 저 엄한 선도부 아니었고 1학년 때 이제 선도부가 됐을 때는 선배들의 약간 호주머니 같은 느낌이었지. 아침 일찍 줄을 서 있잖아요. 선배별로 이렇게 짝짝짝짝 줄을 서요. 1학년, 2학년, 3학년 이렇게 서 있잖아요. 그러면 공고니까 꽉 선배들 있잖아. 그럼 저기서 그 선배가 저를 불러요. 그럼 이렇게 가잖아. 그러면은 이제 학생들이 가져가면 안 될 거를 나한테 맡겨놓죠. 그리고 이렇게 쓱 가서 이제 얼른 가는 통로에서 이렇게 있으면 그 선배가 이렇게 돌아다녀서 내가 이쪽으로 나가면은 이제 거기서 쓱 맡겨놓고, 그리고 이제 1교시 끝나고 이제 가가지고 이제 갖다 주고 그랬었죠. 비리 선도였군요. 아니 그 학교에서 어쩔 수가 없잖아요. 1학년, 2학년, 3학년이 얼마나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 선배 말이면은.
괜찮아요. 새로운 coming song. 안녕하세요. 블랙핑크 애니에요.